맞다. 나가요. 어서.
타케치요 도련님, 보고 싶었습니다. 잘 돌아오셨어요.
제가요?
그건 그렇고 저분은 혹시...
응? 도대체 누구지?
무엇이라고요?
무슨 일 있어요?
세상에나 모로하님, 이게 얼마만이에요?
어? 그 여자나? 아는 사이였어요?
아버님과 어머님의 부탁으로 아직 갓난아기였던 당신을 제가 요랑족의 요새까지 모시고 갔거든요. 당연히 기억 못하시겠지만요.
그런데 어떤 걸 드릴까요?
그요, 세상에 참 아까운 분들을 잃었습니다.
그게 아니라 그게요.
아니요, 직접 보진 못했지만 상대가 그 키린마루와 세쇼마루였으니까요. 그 후로 두 분의 모습을 뵙지 못한 걸로 봐서는 짐작하건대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よく見てください。本人かどうかお気の済むまでどうぞ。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